안공.
아! 저 뭐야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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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얼매님 정신적으로 이상 생길 것 같죠?
아니요, 괜찮아요.
어, 언니 빵 먹는다.
아, 어, 어떻게 하지?
<laughs> 빵손이다, 빵! 그래, 이 게임 청순, 청불 게임이니까 십구 금 나왔지. 아, 아까 오토바이 지나가는데 참 내 옆으로. 걔도 여기 안 왔어.
아, 맨, 월매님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잠깐만요, 잠깐만요.
나 불안한데. 먼저 죽, 왠지 먼저 죽을 것 같은데.
감사합니다.
<laughs> 이 녀석들이
<laughs>
아, 뭐지? 무슨 웃음소리? 저 사악한 웃음소리 무슨 소?
감사합니다.
전쟁이야 여기 지금.
아,
그 와중에 멘파 오빠가 다 지금 막 기절시키고 막 했는데 아무도 반응 안 해준 거 싫어? <laughs>
아, 뭐, 또, 멘파님은 기본적으로 하는 거니까, 뭐.
아, 기본이니까. 그래.
네, 멘파님. 멘파님. 이것이 뭐예요? 왜 알고, 알는 소리?
지금 전쟁 전쟁.
뭐, 뭐, 야, 알아요?
뭐, 뭐 하는 거지? <laughs> 저, 저분 저기서 뭐 하지? 오는 존인 줄 알았는데 저기서 뭐, <laughs>
뭔가.
여기 지금 전쟁이야.
뭐 하시고 <laughs>
아니, 봤어요? <laughs>
다른 게임을 하고 있어. 저기서 티에이엘 하고 있어.
난 잘 몰라.
알아서 사세요. 아, 이득이다. 어어어. 아, 근데 이거 핫팬츠 아까 입어봤는데, 파란 색깔, 와, 개 이뻐.
기프죠, 아펜츠.
아, 이거 말고요. 파란 색깔.
아, 파란 색깔.
예, 파란 색깔 개 이쁨, 진짜.
어, 근데 그거는 유료 아닐 텐데.
예.
그 칠백 원짜리는, 네, 오른쪽 색깔.
네. 예. 근데 이게 더 이뻐요, 그게. 파란.
김오찌! 김오찌!
아, <laughs> 지티에이 제대로다.
한 스쿼드 멸망시켰어.
거기서 파밍하시면 되겠네, 그럼.
어, 이거 좋았어.
서버니 너무 그지다.